저희 조코피티비는 썬팅 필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선사하는 티나인 필름, 신차 검수부터 장기 렌트 리스까지 모빌리티 서비스의 정수 카스페이스와 함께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조코피티비 조현일입니다. 자, 오늘 캠 위트모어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위트모어를 내보낸 휴스턴 로켓츠의 결정도 어, 한번 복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아, 소소한 트레이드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트레이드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자, 일단 아, 트레이드 디테일을 살펴보면 워싱턴은 캠 위트모어를 어, 받아들이는 대신에 휴스턴 쪽에 아, 이 라운드 픽 두 장을 줬습니다. 어, 이 라운드 픽 디테일을 보면 휴스턴이 받아오는 이 라운드 픽은 이천이십육 년 시카고 불스의 이 라운드 픽이고요. 그리고 조금은 더 멀리 있는 이천이십구 년 새크라멘토 킹스의 이 라운드 픽을 받아왔습니다. 아, 위트모어의 잔여 계약은 아직까지 루키 스케일이죠. 네, 사 년 동안에 어, 이제 이 년 지났으니까 절반이 남았습니다. 이오 이육 시즌은 삼 점 오 밀, 이육 이칠 시즌은 오 점 삼 일, 일 라운드 어, 이십 순위 픽이기 때문에 어, 연봉이 뭐 그렇게 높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어, 서비스 타임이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어, 시월 삼십일일, 아, 그러니까, 어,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일이니까 뭐 한 네 달 이십사 일 남았죠. 요때까지 이제 팀 옵션 행사 여부를 이제는 워싱턴이 결정을 하면 됩니다. 아, 워싱턴이 그 루키 스케일의 계약을 이관해 왔으니까. 그래서 선수와 선수 트레이드는 아니었고 위트모어와 픽 두 장을 서로 맞교환하는 아, 그런 딜이 일어났습니다. 자, 그렇다면 캠 위트모어는 누구일까요? 네, 많은 분들은 뭐 아시겠지만 또 위트모어가 생소하신 분들도 계시니까 한번 프로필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사 년생이니까요. 아직도 어리죠. 네, one and done으로 나왔습니다. 칠월 팔일생이고 이 미터 일 센티미터에 백사 킬로그램, 그리고 빌라노바 대학 출신입니다. 뭐 조시 하트, 젤런 브런슨, 미켈 브리지스, 그 다음에 케이비엘 뛰기도 했었던 뭐 오마리 스펠먼으로 대표되는 그 노바 네이션이고요. 어, 일 년만 뛰고 나왔기 때문에 아직도 나이가 어리죠. 이천사 년생에 불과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드래프트 일 라운드 이십 순위로 휴스턴 로켓츠의 지명을 받았습니다. 뭐 많은 분들 이제 기억나시죠? 예, 위트모어가 이십 순위까지 떨어졌을 때 정말 정말 쇼킹했습니다. 왜냐? 확실한 lottery pick이라는 평가를 받았었고, lottery pick은 뭐 못하더라도 십 순, 십사 순위 안에는 무조건 뽑히고 top 텐은 뭐 물론이고 top 팔, top 오까지 고려됐던 선수였어요. 그런데 엄청난 순위 폭락을 겪었고 결국 일 라운드 이십 순위에 휴스턴 로켓츠로부터 지명을 받았습니다. 자, 휴스턴이 위트모어를 픽했을 때 당시에 무슨 얘기를 했냐면, 우리는 위트모어가 팔 순위에서 구 순위 아래로 떨어질 일은 없다고 생각했다. 그러니까 십 순위로 넘어갈 일은 절대 없다고 본인들은 판단했다라고 어, 이야기를 했고요. 우리는 휴-, 위트모어의 가치를 최대 사 순위까지도 여겼다. 아, 이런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만큼 위트모어를 높이 평가했다는 뜻이죠. 뭐 립서비스일 수도 있지만 저 말이 과장이 아닌 게, 아, 위트모어는 뭐 top 세븐 안은 그냥 정배당이었어요. 예, 그런데 뭐 너무 많이 떨어진 거죠.
그 떨어진 이유에 대해서 어, 그 당시에 무슨 얘기가 나왔냐면, 일단 첫 번째 메디컬 이슈가 있었습니다. 바로 무릎 연골이 좋지 않았다. 아, 이런 평가가 있었고, 두 번째 워크아웃, 그러니까 면접에서 점수가 깎였어요. 에너지가 낮았고 임팩트도 떨어졌다. 그러니까 내가 어, 새로운 회사에 들어가기 위해서 면접을 보는데 목소리도 축 처져 있고, 예, 눈빛도 이상하고 흰자 많이 보이고, 어, 목소리도 낮고 그랬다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이 스카우트들이 굉장히 중시하는 게 인터뷰입니다. 예, 그러니까 스피치 능력인데 위트모어가 각 팀과의 워크아웃 이후에 인터뷰를 할 때마다 굉장히 부정적인 평가를 줬다고 해요. 예, 무엇, 정확하게 어떤 단어를 썼는지를 아무리 찾아봐도 나오질 않는데, 그러니까 인터뷰 못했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마인드셋도 좋아 보이지 않고, 그 다음에 연습에 임하는 태도, 경기에 임하는 태도 자체를 긍정적으로 볼 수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세 가지 이유 때문에 쭉쭉 떨어졌습니다. 자, 그런데 놀랍게도 이천이십삼 년 라스베가스 서머리그 엠브이피를 받았어요. 뭐 이때 참 많은 관심을 받았죠. 음, 저평가 받았고 이십 순위까지 떨어진 선수가 서머리그 엠브이피를 받으니 얼마나 또 뜨거웠겠습니까, 반응이. 자, 그래서 위트모어가 꾸준하게 메디컬 이슈에 대해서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무슨 얘기를 했냐면, 내 몸 상태에 대한 걱정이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지 모르겠다. 아, 메디컬 이슈 전혀 없고 컨디션 몹시 괜찮다. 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만 휴스턴 로켓츠에서 성장하지 못한 이유는 위트모어의 수비가 좋지 않았고, 또 때마침 이메 우도카 감독이 가장 중시했던 건 수비인데, 그러니까 감독과 선수의 성향이 극도로 맞질 않았고, 두 번째는 위트모어가 뛸 수 있는 자리가 없었어요. 휴스턴이 굉장히 젊은 팀이지만 프론트 코트가 너무 좋았잖아요. 네, 거기에다가 케빈 듀란트까지 와버리니 위트모어는 결국 아예 설 자리를 잃어버렸습니다. 뭐 이 년차 시즌 때부터 그랬지만. 자, 그래서 일단 음, 휴스턴 로켓츠는 어, 위트모어를 내보냈고 워싱턴은 위트모어를 받아왔습니다. 그리고 워싱턴이 그 전까지 관심이 있었던 선수가 하나 있었죠. 바로 조나단 쿠민가인데, 어, 쿠민가에게는 이제 관심이 없어졌습니다. 자, 우선 어, 팩트 몇 가지를 살펴보면 어, 휴스턴 로켓츠는 위트모어에 대한 여러 제안을 받았습니다. 이천사 년생에다가 번뜩이는 득점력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저기서 찔러본 거죠. 자, 그런데 이 협상 과정에서 휴스턴의 스탠스는 딱 하나였어요. 뭐였냐면 위트모어가 기회를 얻을 수 있는 팀으로 보낼 거다. 그러니까 win now 팀 가서 또 위트모어가 뭐 평균 사 분, 오 분 뛰고 디엔피 많, 디엔피 많아지고 그 다음에 뭐 G리그 팀 배정되면 안 된다. 아, 위트모어가 충분히 뛸 수 있는 곳으로 보내겠다라는 게 휴스턴의 생각이었어요. 굉장히 배려심이 깊은 거죠. 본인들이 직접 이십 순위에서 뽑은 예, 그런 선수였기 때문에 애정이 남아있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 팩트. 윙 포지션 강화를 위해서 어, 워싱턴이 위트모어를 영입했습니다. 자, 그리고 타임라인이 맞는 선수들로 포워드 포지션을 채우는 데 성공했죠. 지금 워싱턴은 물론 뭐 크리스 미들턴부터 씨제이 맥컬럼, 그 다음에 마커스 스마트, 뭐 켈리 올리닉 이런 선수도 있긴 하지만 워싱턴이 주요 핵심으로 삼는 선수들은 전부 다 젊습니다. 이천사 년생, 이천오 년생 전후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위트모어와 타임라인도 맞고 타임라인이 맞는다는 건 나이와 남은 계약이 기똥차게 들어맞는다는 뜻입니다. 네, 그래서 한때 관심을 내비쳤던 조나단 쿠민가 영입 경쟁에선 빠질 예정이라고 해요. 굳이 위트모어 데려왔는데 쿠민가를 출혈을 감수하면서 영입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자, 그리고 세 번째 팩트입니다. 아, 케빈 듀란트 빅딜 과정에서 위트모어는 어, 피닉스 선즈행 가능성이 대두됐었어요. 그런데 피닉스 간다면 위트모어가 많이 뛸 수 있었을까요? 제가 봤을 때는 휴스턴 로켓츠와 별반 차이 없었다고 봅니다. 그리고 어, 위트모어 입장에선 다행히 피닉스가 위트모어 대신에 이 라운드 픽을 선택했습니다. 아, 위트모어보다는 우리 그냥 이 라운드 픽 가져갈게, 아, 이렇게 판단을 내린 거죠. 자, 또 하나 위트모어에게 긍정적인 거는 어, 위트모어의 고향이 워싱턴과 굉장히 가까운 메릴랜드주 오덴튼이라는 곳 출신입니다. 예, 그래서 고향과 굉장히 예, 인접해 있는 거죠. 모든 NBA 선수들의 꿈입니다. 멀리 나는 고향에서부터 멀리 떨어져서 플레이하고 싶다는 생각은 거의 하지 않아요. 유일하게 제가 인터뷰에서 그런 생각을 내비쳤던 선수가 마이애미에서 이 하이메 하케즈 주니어였는데, 본인은 최대한 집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서 뛰고 싶었는데 그게 때마침 마이애미에서 너무 좋았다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하이메 하케즈 주니어의 고향이 캘리포니아인데 캘리포니아에서 마이애미까지 비행기로 네 시간, 다섯 시간 걸립니다. 근데 그런 인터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집 근처에서 뛰고 싶어 하죠. 그래서 위트모어에게 여러모로 워싱턴 행은 딱 들어맞았다. 첫 번째 많이 뛸 수 있고, 두 번째 비슷한 나이 또래가 많고, 세 번째 고향과 인접해 있다. 네, 그래서 위트모어에게는 상당히 좀 즐거운 빅딜 소식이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워싱턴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 워싱턴 뭐 많은 팬들 또 뭐 유튜버들 워싱턴 위저즈에 대해 관심 없겠죠. 네, 하지만 저는 워싱턴의 행보를 굉장히 좀 재밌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워싱턴을 저는 음, 동부의 잠룡이다, 예, 동부의 오케이씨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은데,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 출신인 이 마이클 윙어라는 양반이 구단 사장으로 임명됐어요. 그런데 이 마이클 윙어는 오케이씨에서 부단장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 유명한 샘 프레스티의 오른팔이자 왼팔이었던 거죠. 그리고 그 당시에 윙어의 주요 업무가 뭐였냐면 드래프트에서 신인을 선발합니다. 아, 요 선수가 괜찮고 이 선수 별로니까 아, 이 선수로 우리는 어, 범위를 좁혀봅시다. 두 번째, 트레이드 의사 결정권자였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막강한 권력이 있었던 거죠. 어, 트레이드를 할 때 비토하거나 아니면 찬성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친 인물이었고, 그리고 기존 선수의 연장 계약 및 에프에이 영입까지 업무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 마이클 윙어가 오케이씨에 있을 때는 그냥 이렇게 보시면 되죠. 선수 명단을 그냥 구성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역할을 했다. 예, 프레스티 단장과 함께 그냥 지금의 로스터를 짜는 데 있어서 제일 큰 영향력을 끼쳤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인지 워싱턴의 최근 행보가 오클라호마 시티와 판박입니다.
지금 영건들과 픽을 최대한 쌓고 있고요. 그 다음에 salary cap도 완전히 비워둘 준비를 하고 있어요. 오케이씨가 그래서 결국에는 리빌딩 과정 거쳐서 정말 짧은 시간대에 우승했잖아요. 그러니까 마이클 윙어의 생각은 더욱더 공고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영건들과 픽을 최대한 쌓는 중이라 말씀을 드렸었는데 일 라운드 픽이 열한 장 남아있습니다. 이천삼십이 년까지. 예, 이천삼십이 년까지 열한 장이 있어요. 그리고 이 라운드 픽이 열다섯 장이니까 그러니까 자산이 어마어마한 겁니다. 예, 어음이 그냥 차고 넘치는 거예요. 마음만 먹으면 그냥 오만 원권 수표를 그냥 수만 장, 그냥 수억 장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다음 시즌이 끝나면 salary cap이 백십이 밀이 지워집니다. 백십이 밀을 그냥 비울 수 있어요. 어마어마하죠. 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노장들의 계약이 전부 다 끝납니다. 백 밀 이상이 예, salary cap에서 날아가고요. 이번 시즌 같은 경우에는 현재 salary가 백팔십 밀입니다. 아, 엔비에이는 salary cap을 무작정 비울 수는 없어요. 그 해. 예, salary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는 채워야 됩니다. 그래서 백팔십 밀이고 사치세 라인까지는 백팔십칠 점 팔 밀, 예, 사치세를 넘을 일이 없죠. 왜냐하면 대부분의 로스터를 구성했으니까. 그리고 first apron까지는 백구십육 밀이니까 십육 밀이 남아있습니다. 그러니까 salary 디자인도 잘 돼 있고 이번 시즌 끝나면 백십이 밀을 쫙 비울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어, 워싱턴 위저즈 아직까지는 네, non-tax player 엠엘이를 십사 점 일 밀짜리 쓸 수 있고요. 그리고, 어, 티피 trade player exception도 팔 밀, 삼 점 팔 밀, 이 점 일 밀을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biannual exception도 오 점 일 밀짜리 쓸 수 있는데 지금 뭐 워싱턴은 굳이 무리해서 그냥 뭐 예외 규정을 활용해서 전력을 애써 키울 필요는 없죠. 어, 지금 영건들에게 더 많은 기회를 줘야 되니까. 자, 그리고 워싱턴 위저즈가 최근 들어서 처리한 선수 명단을 놓고 보더라도 대단합니다. 최근 이 년 동안 워싱턴이 해치운 선수의 명단을 살펴보면 좀 표현이 그렇긴 합니다만 브래들리 빌, 그리고 카일 쿠즈마, 그리고 조던 풀을 내보냈어요. 이 선수들을 내보낸 것만으로도 저는 박수를 치고 싶습니다. 자, 물론 그 과정에서 데니 아브디아 같은 선수들을 아깝게 내보내긴 했지만 그래도 아브디아는 어떻게 본다면, 음, 선수들과 타임라인도 맞지 않고 그냥 쿨하게 내보냈어요. 그리고 그 아브디아를 내보낸 대가도 사실 나쁘지 않았고, 네, 그렇기 때문에 최근 들어서 이 트레이드에 있어서도 이 마이클 윙어 사장이 굉장히 잘하고 있다, 아, 이렇게 판단을 하고 싶습니다. 자, 워싱턴 위저즈의 다음 시즌 예상 로스터입니다. 굉장히 젊은 선수들과, 예, 그리고 계약이 만료되는 베테랑들로 참 절묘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일단 주전 백코트는 밥 캐링턴과 씨제이 맥컬럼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예, 무조건 주전 백코트를 영건들로만 채우면 오히려 나쁜 효과가 나옵니다. 예, 그래서 맥컬럼처럼 어, main ball handler와 scorer 역할을 할 수 있는 선수가 필요하죠. 네, 그리고 저는 삼 번을 캠 위트모어로 놓겠습니다. 네, 그리고 사 번은 빌랄 쿨리발리. 쿨리발리가 키가 더 컸거든요. 네, 그리고 쿨리발리는 지금은 저는 main ball handler보다는 spot up player로 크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빌랄 쿨리발리 사 번, 그리고 오 번은 알렉스 사르고요.
백업은 밀워키에서 데려온 에이제이 존슨, 그리고 마커스 스마트. 네, 스마트 역할도 중요하죠. 라커룸 리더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번은 어, 이번에 예, 드래프트로 뽑은 트레이 존슨. 네, 그리고 어, 물론 트레이드 가능성이 있긴 합니다만 저렴하게 묶어있는 코리 키스퍼트. 삼 번은 크리스 미들턴. 네, 미들턴은 위트모어에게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선수죠. 네, 그리고 저스틴 샴페니가 삼 번. 사 번은 키숀 조지, 예, 그리고, 어, 부케비치. 오 번은 올리닉과 리션 홈즈. 네, 그래서 보시면은 정말 영건들이 많습니다. 스물한 살 이하가 일곱 명이고요. 스물네 살 이하가 열 명이에요. 그런데 스마트라든지 미들턴, 맥컬럼, 올리닉, 리션 홈즈처럼 무럭무럭 자라나야 될 새싹들의 뒤를 받칠 수 있는 선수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구성이 한시적이겠지만 상당히 좋다고 봐요. 음, 일 년 동안 진짜 뭐 많은 경험을 줄 수 있지만 또 뒤에서 뒤를 받치는 이 베테랑들이 죄다 또 훌륭한 인품과 리더십을 가지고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워싱턴이 충분히 동부의 오케이씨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뭐 올려봤자 조회수도 안 나오는 워싱턴 위저즈지만 그래도 네, 위저즈, 아, 이런 매력이 있구나. 아, 동부 컨퍼런스의 오케이씨가 진짜 될 수도 있겠구나. 아, 이런 가능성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만들었으니까요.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네, 그리고, 어, 구독도 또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주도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